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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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동생. 그래도 뭐 댓글 보니까 내 뒤에 영상도 많이 보지. 뭐 어차피 잔소리야. 그놈이 그놈이야. 요새 왜 뜸했냐면 휴가였어. 휴가. 그리고 내 블로그, 막 블로그 아니지, 커뮤니티 같은 데도 이제 올라가잖아. 이렇게 놀고 있는. 왜 그런 영상을 많이 올리냐면 말로만 그러면 안 되잖아. 개발자가 내가 만약에 SI 있으면서 맨날 월로 와서 금금금 하고 쉬지도 못하고 맨날 병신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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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내 말을 믿겠어, 여러분들이? 그래서 영상을 그렇게 올리고, 워라밸일 때는 나도 워라밸 충분히 그럼 내가 SI 지옥의 불구덩이 있거든. <laughs> 그런데도 휴가 받아서 휴가에서 좀 쉴 때는 또 이렇게 푹 쉬고, 뭐 주말에 뭐 영상 찍을까 하다가 그리고 쉴 때 쉬어야지. 야, 개발자라고 맨날 원래 <laughs> 금금금이고 맨날 폐가 잘리고 허리가 나가고 뭐 치질 걸리고 뒤지는 저러 나같이. 그래서 영상을 그래서 커뮤니티에 뭐 내 영상 와이프랑 어디 뭐 놀러 간 영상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올리고 뭐 밥 먹는 영상도 이런 거 올리는 거야. 왜 그러냐면 개발자 좋아 해봐. 정말 정말 좋아. <laughs> 니네들이 생각하는 거 뭐 맨날 그 뉴스에서 뒤지니 뭐하니 그럴 수도 있지. 왜 공부하는 타임, 공부할 때는 나도 눈깔 빠지게 열심히 해. 근데 쉴 땐 또 쉬고, 뭐 운동할 땐 운동하고, 저번에 했던 내 점심에 수영장 가기도 가고, 즐기면서 사는 거야. 즐기면서, 즐기면서. 그거를 몸소 보여주는 거지. <laughs> 몸소, 몸소. 이 유튜버도 그렇게 <laughs> 유튜버가 내 워라밸이라 내가 이렇게 오른 거에서 했어. 전혀 영향을 받지 않다고 생각하지 않냐? 학고 유튜버라 그런 것도 있는데 내가 쉬고 싶으면 쉬는 거지. 내가 영상 올리고 싶으면 올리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진짜 보여주는 거야. 내가 미친놈처럼 막 하고 지질이 궁상처럼 살고 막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내 말을 믿겠어? 개발자가 좋다고 뭐 맨날 막 헛소리, 아 개발자 좋아요, 월급도 괜찮고요, 맨날 워라밸 네가 능력 있으면 워라밸 맨날 지킬 수 있고 막 했는데 너희도 믿겠어? 안 믿는단 말이야. 몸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겠어? 나는 그렇게 봐. 백날 잔소리하는 것보다 몸으로 <laughs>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너희들은 내가 뭐 잔소리 좀 들어야 될 애들도 많아. 여하튼 읽어주고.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고민이 있습니다. 입사 동기는 너무 잘합니다. 거의 저를 무시하며 후배 취급하듯 알려주고 같이 협업합니다. 간단히 질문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격지심 들고 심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 남의 지식을 받는 입장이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합니다. 이럴 때 어떤 마인드 회사에 다녀야 할까요? 눈치 보는 제 자신이 힘듭니다.
너는 가망성이 눈곱만 치면 있어. 진짜 눈곱만 치는 있어. 왜 그러냐면 이런 생각을 해서 나한테 보내잖아. 왜 그런 줄 알아? 눈곱만치 없는 애가 있어. 입사 동기가 그렇게 잘났어. 너는 빙신 같아. 근데 그냥 나병신 시리즈 같이 그냥 가는 애들이 있어. 아주 병신이지. 너같이 생각하는 애는 눈곱만치의 비전이 있는 거야. 근데 이 개발 공부, 개발은 내가 맨날 저번에 댓글 보니까 그렇더라. 제가 몇 년을 1년 반을 넘게 봤는데 항상 똑같은 잔소리를 하는데 똑같은 얘기를 해. 열심히 공부하라고. 그래. 지금 얘기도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뭐가 틀릴 것 같아? 질문하는 새끼들은 평생 질문을 해. 너는 내가 보기엔 여기서 벗어나 코딱지만한 가능성인 거야. 왜 이런 질문을 하잖아. 그런 질문 안 하는 했어. 그냥 에 하면 편하거든. 질문하면 답변 나오는 새끼 있으면 편하거든. 나 이렇게 있으면 열 몇 명 있으면 질문하는 새끼 진짜 많아. 내가 진짜 음료수 떠먹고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근데 <laughs> 그렇게 안 하면 하루 종일 질문해. 지네들은 한 번씩 질문하는데 열 몇 번 질문하잖아. 그러면 나는 하루에 일도 못해. 소스만 맨날 보고 에러 디버거만 잡아야 돼. 정말 그래. 그런데 너는 느끼잖아. 느끼는 건 눈곱만치의 비전이 있는 거야. 차이가 뭘 것 같아? 내가 있잖아. 대답하는 사람이 되라고. 넌 습관이 더럽게 든 거야. 걔가 실력이 어느 정도 있고 없고는 아무 의미가 없어. 걔는 스스로 해서 뭐를 찾아 나가내고 너는 걔가 찾은 거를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는 놈이야. 왜 걔한테 질문을 해야 되는데? 업무는 질문해야 돼. 업무는 네가 잘 모르잖아. 그리고 짬밥이 아주 많이 있는, 그러니까 나 정도 되는 애들은 분석 설계 많이 했던 사람들은 업무를 질문을 잘 안 해. 왜냐면 대충 보고 이렇게 몇 마디만 해보면 다 아니까 업무 쭉쭉쭉 하고 이렇게 그 업무에 대해서 리딩을 할 수 있어. 근데 너 같은 애들은 업무는 모르잖아. 업무는 질문해야지. 근데 업무 아니고 모든 기술적인 문제, 네가 왜 걔가 널 무시할 것 같아? 걔가 뭐 내가 보기 입사 동기라고 보니까 그놈이 그놈이야. 근데 걔랑 너랑 틀린 거 없어. 걔는 다 알 것 같아? 아니야. 몰라. 모르는데 왜 너한테 가르쳐? 걔는 네가 백조가 내가 그랬지. 이렇게 우아하게 걔가 다 알고 우아하게 걷지. 네가 모르는 순간에 구글링하고 어마어마하게 찾아보고 어마어마하게 노력을 해서 너보다 나가는 거야. 그동안 너는 뭐를 했냐? 편하거든. 옆에 답지가 있는데 내가 구글링 할 필요 없거든. 답지한테 물어보면 답을 가르쳐준대. 그럼 걔는 한 번 두 번 가르쳐줘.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나는 음료수를 요구하지 걔네들은 개무시가 시작되는 거야. 네가 잘못된 거야. 네가 왜 잘못됐냐면 걔한테 질문을 하니까 잘못된 거지. 내가 있잖아. 답변하는 사람이 되라고. 내가 맨날 <laughs> 얘기하잖아. 답변하는 사람이 되라고. 너같이 더럽게 버르장머리 없이 그렇게 크면 계속 질문만 하고 돼.
고급인데 그런 새끼들 진짜 많아. 고급인데. 중급도 많고, 그러니까 잘난 놈들도 있어. 근데 고급 중급 됐는데 아우, 하루 종일 나 모르겠어요, 저 병신이야 이런 애들 널려 있어. 너는 지금 그거야. 운명의 갈림길이야. 나병신 시리즈로 가느냐 걔처럼. 나는 걔가 네가 딱 생각을 해봐. 어떤 마인드? 내가 몇 가르쳤잖아. 질문하는 사람은 답변하는 사람은 걔가 다 할 것 같아? 족하는 소리 하지만 애들이 나한테 질문해도 나도 모르는 거 많아. 잠깐만 하고 내가 찾아보고 이렇게 해서 가르쳐 줄 때도 많아. 아는 것도 있지. 그런데 모르는 것도 있어. 그런 거 질문하면 나도 자꾸 이렇게 대답해 줄 때가 있어. 그러면 내가 찾냐 쟤가 찾냐잖아. 그래 내가 좀 뭐 이렇게 뭐 이것저것 해서 한 10분 걸려. 걔는 1시간 걸려. 근데 걔는 1시간 노력을 안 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지가 1시간 노력하느니 옆에 물어보면 저 새끼가 하면 그냥 나는 그러잖아. 음료수 갖고 와. 내가 그거 존나 많이 질문하는 새끼는 딱 프로그램도 못 짜고는 한마디야. 야, 월급 갖고 와. 내 네 월급 50% 주면 네 일 내가 해줄게. 그래. 야, 넌 편하지 않냐? 50%만 먹고 여기서 놀고 있어. 내 PM이니까. 그렇게도 얘기를 하거든. 나랑 프로젝트 하는 애들은 알지. 존나 병신 같은 그런 얘기 하거든. 야, 너 월급 받는 거에 50%를 날 줘라. 그럼 내가 네 프로그램 다 짜주고 넌 여기서 놀고. 너는 남는 장사지 않냐? 50% 월급 받고 놀고. 나는 네 월급 50% 먹고 알바하고 좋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 뭐가 잘못됐을 것 같아? 걔가 존나 잘나서, 걔가 존나 잘나고 네가 병신 같아서가 아니야. 병신, 그치. 걔가 무지 잘나서가 아니라 네가 병신 같아서 더 병신이 되는 거야. 질문하지 마. 걔한테 왜 질문을 하는데? 업무는 질문할 수 있어. 나머지는 네가 구글링 하면 되지. 그걸 왜 네가 그거를 걔한테 질문을 하고 걔한테 무시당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돼? 이유가 뭔데? 아, 넌 병신이니까? 그래, 병신같이 가든지. 왜냐면 그런 애들 많아. 내가 뭐 너한테 그러면 여기 못 버텨요. 너는 도태돼요. 넌 죽어요. 너는 한데 진짜 내 복장 터진 애들 진짜 많아. 그런 애들 고급도 있고 중급도 있어. 그때 버티려면 한 가지, 그러니까 그렇게 버티려면 한 가지는 명심해야 돼. 너같이 이런 생각을 가진 마인드를 가지면 안 돼. 그냥 나 죽었습니다. 나병신 시리즈가 되는 거지. 아, 나 몰라요. 어, 그래요? 어우, 감사해요. 병신 시리즈도 있잖아. 그걸로 가면 돼. 그걸로 가면 절대 이런 고민 안 하는 애들, 진짜 내가 걔네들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고급이잖아. 고급인데 중급한테 질문을 하는 거야. 중급도 3, 4년 차 되는 애한테 고급이 질문을 하는 거지. 그 업무적인 것도 말고 <laughs> 기술적인 거를. 그러면 중급 좀 3, 4년 잘하는 애였어. 걔가 원래 잘했는데 <laughs> 데려 가르쳐준다? 야, 그런 마인드. 철면 피까하고 아유 나는 나병신이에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나도 뭐 내가 진짜 초급한테 잘하는 있으면 진짜 물어볼 때도 있고 그러는데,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인간이 되라고. 답변하는 인간. 마인드 필요 없어. 뭐 네가 왜 걔한테 질문하는데, 네가 질문하고 이제 구글링하면 다 나오는 거고, 만약 니네 솔루션이나 뭐 같으면 거기 매뉴얼에 다 나오는 거고, 그거 소스 까보기 시작하면 안에 다 있는 거야. 그거 왜 질문을 하는데 걔한테? 걔가 너한테 왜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래, 항상 내가 얘기하잖아. 학원에서 누가 제일 공부 잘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선생님이 제일 공부 잘해. 애들은 공부 잘하는 거야. 걔가 끊임없이 너한테 가르쳐주면서 걔는 실력이 따따따따 따블로 늘어나는데 너는 따따 따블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거야. 질문 한 번 할 때 너는 실력이 반으로 깎이고 걔는 질문해서 답변해 줄 때 실력이 한 번씩 늘어나는 거야. 아니야? 네가 질문할 때 그 생각을 해. <laughs> 내 실력은 여기서부터 반으로 줄어들고. 그래. 그렇게 살려면 아주 나병신으로 살지. 나 병신이에요. 나 병신이에요. 이렇게 살던지. 이런 생각 갖지 말고 나는 왜 그럴까 이런 생각 하지 마. 그런 생각하면 나만 힘들어져. 야, 노력도 안 하고 내가 구글링해서 찾아볼 노력도 안 하고 나는 왜 병신인가를 찾잖아. 그러면 너만 힘들어져. 아예 차라리 나병신으로 가든지 아니면 질문하지 말고 네가 구글링해서 찾던지. 네 그 같이 있는 동기가 구글보다 똘똘할 것 같아? 아니야. 질문을 그 사람한테 하지 말고 구글한테 해. 구글 씨는 다 알고 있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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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고 있어. 근데 나병신들은 뭔 소리 하죠? 이런 얘기 해주면 걔는 구글링 하면은 5분 만에 찾는데 저는 구글링 하면 1시간 더 있어 못 찾아요. 뭘 저기 있는 문구를 뭘 쓸까요? 그건 나병신이야. 그런 마인드. 거기 문구를 뭘 해야 되는지 너는 1시간 찾아도 못 찾으면 2시간 할 생각은 안 하고, 1시간에서 안 되면 2시간 하고 2시간 하면 3시간 되고 안 되면 영풍 가. 아, 영풍 하면 이름 나오면 영풍 XX 교보 XX가 나 같은 경우 그래. 왜 그러냐면 찾다 보면 그것도 있다. 책의 제목만 나오고 책에 이렇게 제목하고 이 책에 그 내용이 있다 이런 게 또 책 속에 나와. 그러면 열받잖아. 그러니까 난 책 사러 가거든. 책 사러 가서 그 책을 사. 그 파트 하나만 필요한데도 그걸 사서 봐. 근데 더 웃긴 건 그게 정말로 쓸모 있을 때가 있는데 없을 때 있어. 그럼 가서 사서 봐. 나는 그래. 너는 어떠냐? 너는 어때? 문구 하나를 필요하기 위해서 요새는 영풍 X, 교보 X가 큰 데 있어. 종로 뭐 이게 강남 뭐 이런 데밖에 없어. 동네는 없어. 그런데 네가 노력해서 가서 찾을 그런 노력할 능력이 돼? 안 되지. 전혀 없지. 귀찮지. 그렇게 해서 2, 3일 걸려서 그 문제를 하나를 해결하는 옆에 놈한테 질문하면 5분 만에 답변 나오거든. 그러니까 너는 평생 그냥 나병신 되는 거야. <laughs> 알아?
그러니까 나병신 될 것 같으면 딱 한마디만 한가만 하는데, 나병신 됐으면 절대 저런 마인드 갖지 마. 뭐냐면 마인드가 어떻게, 그런 마인드 다 포기해. 나병신들은 절대 그런 마인드가 없어. 그냥 편하게 살자. 쟤한테 물어보면 답변하니까 나병신 저 몰라요. 월급은 주시는 대로 하고요. 좀 막 해서 너는 일을 좀 못하니까 월급 갖고, 아유 그래도 월급 주시니 감사해요. 너 요번에 구조조정 대상이 된다 그러면 아유 어떡하지, 다른 회사 가야지. 이제 그건 나한테 또 질문 달아야지. 뭐라고 달 거야? 뭐라고 달 거야? 저 요번에 저렇게 병신짓 하다 잘렸어요. 다른 회사 갈 데 있어요. 다 나병신짓이자. 여기만큼 갈 데가 요새는 취업이 조금 어렵긴 어려운데 그래도 요번에 보니까 그 뉴스야, 뉴스. 카 XX 뭐 네이 XX 사상 최대로 인력 뽑는다 그러더라. 지금 다른 데는 인력 뽑는 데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SI도 얘기를 하지만 그렇게 큰 데도 최대로 뽑잖아. SI도 좀 많이 뽑아. 최대로 뽑고 있으면 다른 데도 뽑는 거야. 걔네가 왜 최대로 뽑겠어. 알았지? 들어가. 나병신으로 살 것 같으면 그냥 나병신이고, 나병신 싫으면 옆에한테 물어보지 말고 구글신한테 물어봐. 안 되면 여기저기 다 찾고, 찾아도 안 되면 2, 3일 밤을 새든지. 잠은 언제 잔다? 죽어서 잔다. 알았죠? 들어가요.